안녕하세요, 일렉트로캠입니다. 어, 오늘도 테슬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어제 제가 주식 얘기를 했는데 요즘 주식이 아, 아름답게 계속 우상향을 하다 보니까 저도 계속 주식을 자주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간만에 마이클 버리 소식인데요. 예, 더 이상 테슬라의 하락 베팅을 하지 않는답니다. 이제 풋옵션은 청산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기사를 좀 읽어보니까 좀 부풀려진 게 있다고 뭐 마이클 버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렇죠. 이게 지금 쓰리틴 에프 filing에는 그 거래 총 그 사이즈가 뭐 공개되는 거지, 사실 거기 프리미엄을 얼마 지불했는지는 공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쓰리틴 에프도 다 믿으면 안 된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죠. 네, 어쨌든 마이클 버리가 결국 예, 포기를 선언하는, 어, 더 기다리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주식을 보면 오늘 이제 장후에 팔백오십 거의 다 왔거든요. 정확히는 팔백사십구 불인데, 아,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뭐 뻔히 좋을 걸 아니까 거기다가 지금 사 분기까지도 좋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마이클 버리도 어쩔 수 없지 않았나. 지금 굉장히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어제 제가 비트코인도 잠시 얘기를 했는데, 예, 그다지 관심은 없지만, 예, 테슬라가 들고 있기 때문에 그게 결국 육만 불을 뚫었더라고요. 거의 전고점에 다 왔습니다. 어, 테슬라 주식도 이제 전고점이 구백 불에 거의 지금 코앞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아마 주식을 예전에 좀 뒤늦게나마 사신 분들도 지금은 아마 거의 다 수익 구간에 들어와 있지 않나. 결국 아, 기다리면 이렇게 되는 날이 있군요. 네, 아직까지 예, 테슬라는 굉장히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전망은 좋아 보입니다. 자, 이제 테슬라 소식을 또 이야기하기 전에 또 경쟁사들이나 여러 가지 이런 얘기들을 좀 해볼까요? 왜냐면 거기 좀 재미난 얘기들이 있어서 루시드의 씨이오인 피터가 재미난 얘기를 했는데, cylindrical, 한때 정말 핫했던 배터리 포맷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피터 역시도 사실 뭐 딱히 이렇게 셀에 구애받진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론 머스크와 똑같이 그 cylindrical에 대한 좀 장점을 어, 이야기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이 이거를 쓰지 않는 것에 대해서 좀 놀랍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거보다도 이제 더 재밌었던 거는, 이래서 이제 다 각자 자기들이 잘하는 것과 이런 이야기들을 종합해 보면 대충 다 보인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이 casing, 그 cylindrical cell의 그 케이스를 만드는 게 생각보다 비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 안에 배터리 압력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안에 있는 젤리롤보다 비쌀 줄은, 예, 이런 것들이 신기해서 결국은 사육팔공이 굉장히 가격 경쟁력이 높다라는 얘기를 역으로 해주고 있는 거죠. 피터는 사실 그리고 이삼육공을 더 좋아했답니다. 근데 현재 아무래도 테슬라를 필두로 mass production은 이일칠공이다 보니까 엔지니어링적으로는 이삼육공이 좀 더 어, 이 높이를 낮추고 폭을 좀 넓, 넓히는 게 좀 더 이제 나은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이일칠공이 워낙 많이 쓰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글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 안에 그런 젤리롤 못지않게 그 밖에 casing을 만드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 이걸 기사를 보면서 옛날 사각형 배터리가 생각나거든요. 그 각형 조그만한 배터리 그 케이스 만드는 게 사실은 그 철판 하나를 가지고 용접 없이 살짝 살짝 밀어가지고 옛날에 케이스를 밀었던, 만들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왜냐면 그 안에 압력을 잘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 cylindrical도 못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용접하거나 이러면은 그 부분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그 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압력이 걸리면 터진다. 그래서 신생 업체들은 사실 다 이런 cylindrical을 쓰죠. 리비안도 그렇고 루시드도 그렇고. 반면에 기존 회사들은 사실 엘지의 파우치 배터리를 씁니다. 어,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파우치 배터리는 예, 좋지 못하다고 꼬집은 적이 있어서 지금 이게, 어, 기존 회사들이 과연 이 신생 업체들처럼 이렇게 셀을 과연 이제 shift 할지, 피터 역시도 지금 cylindrical을 옹호하는 입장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그 무게감이 실리는데 과연 앞으로 배터리의 그런 포맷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합니다. 근데 어, 테슬라도 이제는 prismatic 각형을 쓰기 시작하죠. 엘에프피에 있어서는. 이런 메이저 업체들의 흐름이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긴 합니다. 자, 경쟁사를 좀 얘기를 했었죠. 리비안과 지금 루시드. 뭐 셀은 똑같은 걸 쓰지만 그래도 나름 그 안에 이제 구조는 좀 다른데, 어, 여전히 일론 머스크는, 어, 경쟁사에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루시드나 리비안에 대해서. 나름 생산도 하고 이제는 양산을 해서 내놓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루시드는 좀 올해 오백 대 좀 넘게 내놓을 생각이니까 야, 대량 생산했다고 보긴 좀 어렵죠. 아, 그래도 이제 기미가 보이는데 이렇게 박할 필요가 있나? 제 얘기는 아닙니다. 제가 일론 머스크 이렇게 따라가다 보니까 조금 부정적인 시각이 더 잘 전달되는 것 같은데 일론 머스크는 더 harsh합니다. 예, 지금 less than a billion dollar 하면서 이제 비꼬고 있죠, 약간은. 어, 왜냐하면은 사실 테슬라도 모델 쓰리를 양산을 하고 모델 S도 양산을 했지만 그게 한 번 그런 생산 지옥을 맛본 게 아니라 진짜 수차례 그 사선을 넘나들면서 양산의 고통을 그게 한 번에 뭐 이렇게 허들을 넘는 방식이 아니라 정말 어려운 고비를 고비고비 넘어서 여기까지 온 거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그걸 직접 겪어본 씨이오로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뭐 이해는 되지만, 어, 저 역시도 예, 많은 전기차가 좀 보급되면 바라기 때문에, 그렇지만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좀 조심할 필요는 있겠죠, 확실히. 예, 일론 머스크 말대로 그런 양산이 고비고비가 이게 한두 번에 막 해결될 문제는 아니니까요. 그래도 저는 그래도 이제 리비안을 조금 응원하는 면이 있는 편이 이거죠. 이제 사이버 트럭 홈페이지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항상 이제 댓글도 남겨주시는 게, 아, 그러면 이런 게 바뀔 때마다 기존 예약자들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 기존 예약자들은 유지가 됩니다. 그게 뭐 모델 쓰리가 됐든 모델 Y가 됐든 모델 S가 됐든 가격이든 그때 deposit을 걸고 계약한 그 조건은 유지가 되는데 이제 앞으로 하실 분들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런 스펙 없어졌습니다. 싹 다. 그러니까 지금 예약은 받는데 이제 뭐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거죠. 좀 조금, 조금 불안한 모습. 근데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가격을 조금 못 맞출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또한 이제 주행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예, 아직 사육팔공이 미뤄지면서 어, 그런 계획들이 수정되다 보니까 이걸 없앤 게 아닌가. 근데 좀 실망스럽죠. 이것도 공개된 지가 좀 됐죠. 근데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물론 테슬라는 지금 기존의 모델들이 너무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뭐 이해는 합니다만은, 어, 이걸 기다리는 입장에서는 좀 많이 아쉽죠. 경쟁이 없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이 생기면은 테슬라는 거기 즉각 대응을 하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경쟁사에 대한 value에 대해서 꼬집듯이, 그러니까 리비안이 좀 성공적으로 나온다라면 사이버 트럭도 긴장하고 나오지 않을까. 지금 차가 없어서 못 파는 수준이기 때문에 어, 이게 빨리 나와야 될 이제 당위성? 그거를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좋은 경쟁이 빨리 돼서 좀 사이버 트럭도 나왔으면 좋겠고, 좀 더 가이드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소비자로서 조금 더 안 좋은 소식들이 뭐냐면, premium connectivity를 줄여버렸는데, 원래 이제 새 차를 사면 한 일 년 정도의 premium connectivity를 줍니다. Premium connectivity가 뭐냐면은 어, 내비게이션에 있어서 live traffic이라든지 satellite view map이라든지 비디오 스트리밍, 여러 가지 그런 앱들들, music streaming, 그리고 인터넷 브라우저, 어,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데, 이제 한 달에 십 불인데 보통 새 차 사면 한 일 년 정도 주거든요. 저도 이제 다 expire 됐는데 이제는 새 차를 사더라도 삼십 일만 준다고 합니다. 혜택을 좀 줄이고 있죠. 아, 좀 소비자로서는 좀 안타깝죠. 어쨌든 혜택이 줄니까요. 뭐 잘 파는 거에 대한 반증이긴 한데 소비자 입장에선 이래서 이제 경쟁이 좀 돼야 되는 건데, 어, 근데 좀 다른 면으로 또 아쉬운 면은 이게 한 달에 십 불이긴 한데 미국에 계신 분들은 쓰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스마트폰을 좀 위주로 쓰다 보니까 어, 테슬라가 요런 부분들은 좀 부족하지 않나. 근데 물론 더 집중해야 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뭐 문제될 건 아닌데, 앞으로 이게 돌아다니는, 이제 달리는 스마트폰화 되려면은 이런 서비스도 좀 강화를 해야겠죠. 근데 어제 이어서 뭐 보험도 있고 해야 될, 지금 확장해야 될 사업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아직은 크지 않으니까 뭐 크게 우려되진 않지만 아직은 예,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차가 잘 팔린다고 혜택을 좀 줄이는 거는 조금 좀 아쉽지 않나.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구글맵이라든지 뭐 웨이즈라든지 스마트폰에 좀 더 의지하는 상황에서 어, 시장 확대를 위해서는 이거를 한 달에 십 불은 좀 확장을 좀 위해서는 아직은 이렇게 혜택을 줄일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이제 요청해 주신 드림 에디션, 드림 드라이브, 루시드의 자율주행이죠. 근데 이게 뭐가 없습니다. 아직. 예, 뭐가 없고요. 어, 예, 공개된 영상으로 기술이 어떤지 판단하기는 매우 어렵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한 정보가 나오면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른 미국의 유명 유튜버들이 시승한 걸 봐가지고는 뭐 기존에 잘하는 그냥 에이다스 수준이지 뭐 테슬라에 비교할 건 아직 아닌 것 같고요. 어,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어, 루시드는 라이다를 하나 씁니다. 라이다 센서가 하나 들어가는데 어, 지금 테슬라는 computation 상황에서 그러니까 오히려 레이더가 발목을 잡고 redundancy가 더 오히려 이게 도움이 안 되니까 어, 저는 그래도 나름 그래도 안전하게 second opinion을 듣고 이제 컴, calculation 하는데 안 넣고 그냥 보조 의견을 듣는 쪽으로만 이렇게 설계가 안 되나 싶긴 하지만 어쨌든 그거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방해가 되니까 없애버렸는데 어, 라이다는 어떻게 이걸 퓨전 시킬 건지 그거에 대한 답을 듣고 싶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답이 없습니다. 라이다가 정확하다라든지 그런 얘기만 있지 과연 그런 비전과 라이다의 융합을 어떻게 조화롭게 이룰 것인지. 테슬라는 레이더랑 그게 잘 안 되고 오히려 방해가 되기 때문에 없애버렸는데 라이다도 사실은 더 정확하긴 하지만 그럴 충돌할 요소가 충분히 있습니다. 전혀 다른 그 포맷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해석이나 방향성, 가능성을 보여주지 않는다라면 값비싼 레이더로 전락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 루시드가 앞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해명을 하게 되면은 즉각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너지가 있어서 우리 자율주행이 더 좋다라고 그러면은 테슬라보다 오히려 더 좋을 확률도 있습니다. 그 부분을 해결한다라면요. 그게 이제 테슬라와의 차이인데 예, 아무런 그런 부분에 말이 없기 때문에 아직은 뭘 얘기하기가 어렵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 제가 좀 요즘 논문이나 이런 보고서를 보여드리는 게 좀 뜸하죠. 지금 Argonne National Lab에서, 미국의 National Lab에서 이제 배터리에 대한 특히 eVTOL, 항공에 있어서 전기로 이제 배터리로 가는 aviation, 이브이톨이라고 하나요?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보고서가 최근에 나왔는데, 요즘은 제가 많이 일론 머스크 트윗대로 양산이라든지 이제 개발 위주에 있다가 실제 이제 배터리든 반도체든 이제 양산 라인을 보면서 느끼는 점들이 아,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아이디어를 계속 execution 하는 건 정말 어렵구나. 그게 어, 우리는 막 말로는 그렇게 쉽게 하지만 그걸 현실적으로 대중들에게 구현하는 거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괴리, 갭이 있다라는 걸 느끼고 나서 저 역시도 좀 흥미가 떨어졌는데, 이 보고서도 사실은 어느 정도 그거를 이제 반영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미국의 한 축을 담당하는 이런 National Lab에서 낸 자료인데, 지금 배터리 기준으로는 사실 예, 지금 삼백 와트가 거의 못 왔죠. 그 올뚱말뚱 하긴 하는데 요거 가지고는 한 오십 마일에 passenger도 한 네 명? 그러니까 아직은 이거를 오십 마일 플러스 한 팔십 킬로미터, 한 백 킬로미터 갈 거리면은 비행기를 타기보다는 이런 드론을 타는 것보다는 자동차가 더 낫지 않나 싶은데, 아주 특수한 공간을 제외하고는 보고서 역시도 한 사백 와트아워 정도는 돼야지 좀 이제 commute를 할 수 있고 payload를 실을 수 있고, 그래서 여기가 sweet spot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항공기로 가려면은 한 칠백 와트 정도 돼야 된다고 보고서를 쓰더라고요. 근데 이런 지금 로드맵을 보면은 예, 멀었죠. 예, 아주 멀었습니다. 현재는 지금 엔엠씨 팔일일인데 그걸로도 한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거의 간다고 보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실리콘 anode를 추가해서 에너지 density를 좀 jumping하고 이천삼십 년에도 여전히 엔엠씨를 쓰는 구오오죠. 어, 거의 코발트를 거의 넣지 않은, 그래도 여전히 소량 넣는 거를 이천삼십 년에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극도로 줄였지만 아예 없애지는 못한다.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리튬 메탈이라든지 리튬 sulfur는 거의 삼십오 년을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치 금방 뭐 solid state라든지 차세대 배터리가 금방 올 것 같지만 역시 이런 National Lab의 보고서를 보더라도 그러니까 진짜 먼, 어느 정도는 먼 미래죠. 어, 그래서 제가 이런 기존의 뉴스라든지 양산에 좀 더 이렇게 관심이 더 가지 않나. 그리고 요즘 또 갑자기 미국의 이런 기사들을 보면 리튬 sulfur가 좀 뜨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polysulfide에 대한 이게 계속 쓰면은 그 리튬 원자에 줄줄 따라가는 그 polysulfide 현상을 뭐 논문에선 많이 해결했다고는 하지만 그건 일반적인 어떤 아주 제한적인 현상에서 해결을 했을 뿐이지, 예, 양산하려면 역시나 그것도 멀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 안 된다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 계획을 보시면 예, 아직 먼 미래다. 이런 것들을 보고 투자하기에는 조금 너무 멀지 않나. 진짜 이천삼십 년에도 엔엠씨 구오오인데 여기 보면은 이런 지금 spider map을 보면은 이거 예전에 제가 배터리 비교했을 때 이런 성능 평가 보고서죠. 아, 이브이는 꽤 이제는 많이 맞춰가는 편이지만 이거 동등 비교가 아닙니다. 여기 보면 peak power가 이브이에서는 electrical vehicle에서는 사백칠십오 와트 per 킬로그램으로 이제 peak charge를 하지만 여기 지금 드론이라든지 항공 쪽에서는 삼천입니다. 삼천.
근데 calendar life에 있어서는 자동차보다는 이걸 낮게 잡더라고요. 아무래도 에너지 density가 높아서 그런가요? 이게 기준이 다르니까 이런 걸 보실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 지금 칠삼칠 클래스에서는 예, 팔백. 근데 아직도 이 채워야 될 공간들이 참 많은 걸 보여지죠. 예, 그래서 미래는 좀 시간이 아, 많이 남아있다라고 결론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